달콤해서 물이랑 섞어야 돼? 섞어야 돼요?
물은 아니고 이게 약이에요. 약을 섞어야 돼.
왜?
그래서 6 맛없어요.
맛있게? 맛있었.
2.5.
이것도?
넣었어 여기.
응?
넣었어.
응? 야, 아빠가 내가 줄게.
자, 저요.
자, 아 해봐. 엄마, 엄마. 야, 아.
아, 해봐. 아, 해봐 넣어.
비는 빨리 안 마셨어.
6. 응, 그렇지.
자, 한 번 더. 잘하고 있어. 이제 한 번 더만. 한 번 더. 네. 다 했어.
다 먹었어? 오케이. 안녕하세요. <laughs> 간다, 간다. 아, 4년 만이네, 4년 만이야.
그러니까 차 배차지 배차.
Oh my God. <laughs> 차 위에 차가 이래.
최고야. 어, 배차야 배차.
아니, 떨어질 것 같은데. <laughs> 대박. 차 위에 차를 저렇게 싣고 가다니.
오랜만에 와서 신기하게 봤겠다.
어.
언니 맞아 언니.
Blue zone, red zone에서 blue zone은 뭐
예.
간판 없어.
어디고?
간판 없어 그래.
간판 없어.
간판 없으면 사람들이 왜 찾아놔? <laughs> 통로로 와야 되구나.
어, 소개로.
여기야.
어, 여기야.
야, 너야?
배고프다. 배고프시다.
<laughs> 아, 귀여워.
안아 안아 엄마 안아 엄마 안아 엄마 안아 엄마 안아 안아.
가방 꺼내면 이거 줘. 야, 이거 이름 난다.
<laughs> 이런데 그걸 못 붙이나?
어?
없어요, 여기 그 이름.
있어 있어 있어.
어디?
어딘데?
그래.
최소한 A는 있어.
<laughs> 세진 아동발달센터예요.
I always thought it was interesting about Korea. 아빠 하나, 아빠 하나,
여긴 내려가요?
응?
엄마 하나.
여기 올라가요.
이렇게.
야, 왔어. 안녕. 와, 많이 컸다.
그래.
안녕. 은서.
오.
아, 근데 애들 진짜 많이 컸다.
들어가자.
4년 만이니까 진짜.
들어가자.
아, 그래. 여기 완전 완전 애기 때 봤는데.
오. 그래.
누가 좋아?
안녕.
오, 선물이야?
This is their center.
고마워요.
나 너무, 너무 안아보고 싶었어.
Do you want me to take it?
비 안아주세요.
비, 비야, 뭐지?
안아주세요.
비아티스.
비아트리스. 그냥 비라 하면 비.
비아트리스? 비.
비.
낯설다.
지금 낯설어 얘가 지금 얼굴이, 여기 뭐지? <laughs> 우와.
들어가자. 애들 좋아한다.
야.
비야 신발 벗고.
이런 공간에서 잘 놀잖아, 맞지?
그래.
알리 샀는데 망했다. 경비 거 따라 샀다 이번에.
뭐야?
네.
이거는 부서졌어.
먹으러 갈까?
이사벨 할 수 있어? 해봐.
여기 봐.
슈.
언니 보여줄래, 언니? 언니 한번 보여줘봐. 이렇게.
이야. 아, 저기로 들어가는구나. <laughs>
들어가겠습니다.
오, 와.
You can do it.
아빠 잡아줄게, 이제.
Hold tight. Hold super tight.
오케이.
You got it? 우와. 이제 스스로 할 수 있겠지?
재밌지? 어. 야, 오케이. <laughs> 들어가는 거야?
와.
우와. 우와. <laughs> Wow. <laughs> This is good for balance and coordination and sensory input from them.
Am I too big? Yeah. Good. Yeah, because it's different, hard and soft.
Yeah.
이사벨 줘봐.
내려가.
그렇지.
오케이.
받아.
아.
그렇지.
Oh.
그렇지. 받아. 아하.
Whoa.
야, 절대 안 돼.
Like this.
맞아.
어.
진짜.
I don't want to do that.
Yeah, it's hard.
오. 서는 것부터 힘든데.
야, 이건 못해 나랑.
잡고 서야 될 것 같은데. Not easy.
Yeah, it's not easy. Yeah.
Wow. No way.
Yeah.
그렇지. 자, 올라가.
못한 것 같은데.
자, 이사벨 여기 잡고, 끈 잡고, 끈 잡고.
이제 끈 잡아 있으래.
그렇지. 잡고 올라가. 어. 올라가, 이사벨 올라가.
우와.
와. 갈 수 있겠어?
<laughs> 내려와. 오케이.
신났다, 신났어.
<laughs> 그건 모르겠는데. <laughs>
이사벨 저 올라갔다 와. 잘할 것 같은데.
이야.
거꾸로 매달렸다. 엄마 이거 먹지 말고.
멋진데?
<laughs> 나도 해야지.
봐.
난 더 잘하지롱.
<laughs> 니도 그 원장 아니라.
원장이지만 근데 지금 찍고 있어?
그래. 어.
하지 마.
<laughs>
<laughs>
아까 뺐는데 여기는 작업치료실입니다.
오.
여기 요거는 컴퓨터가 아니라 전산화 인지 프로그램이라고 해서 언어 인지.
아. 아예 전산화인지. 아, 여기는 저의 대학 동기 작업치료사로 일을 하고 있는데 경력이 얼마나 되지?
저도 약간 16년 정도 된 것 같아요. 여기는 아동발달센터고요. 반갑통합치료를 하는 곳이에요. 자폐 아동들이나 발달 지연 아동들 그리고 지적장애 아동들이 여기 와서 치료를 하고 있어요. 코로나 때문에 잘 놀지도 못하고 경험 부족으로 인해서 어려움이 있는 아이들도 요즘 조금 많이 오고 있어요.
아,
여기 심리운동이라고 해서 자존감이 조금 낮거나 뭐 저런 애들 심리운동도 같이 해주고 컴퓨터로 전산화 인지 프로그램도 이렇게 펀치.
시민운동? 아, 어.
손가락 운동 되지?
응.
자, 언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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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니. 요거 누르고.
오징어.
오징어. 해마잖아. 뭐 오징어 맞네. 아, 이거 뒤로.
이거 밀고 저기 의자 넣으면 돼.
아빠 좀 귀여워.
저기 알았어.
아니, 요거 의자는 이렇게 누가 여기 하겠다 이거?
그래?
있는데 안 사 먹는다.
왜?
비싸.
진짜 귀엽다. 나는 이 볼살이 너무 사랑스럽다.
나는 근데 이제 좀 지나가니까 이거 치워버리는 것도 너무 귀여워.
김치
야, 어디 갔지?
맛있어?
이거 김치
응?
어, 김치. 괜찮나?
괜찮나 본데요?
괜찮아?
아빠 먹을까 줘봐. 김치 좋아.
이거 진짜 맛있다. 맛있어?
음. 김치 is good too.
아니고. 야.
Yeah. 아, 김치 진짜 맛있네.
언니 진짜 맛있게 드신디.
니도 어? 밥 안 먹을래?
맛있지?
Korean chicken.
쟤들 사진 좀 찍어볼까?
대박인데?
그래도 미국에서 사 먹은 것보다 맛있지?
이런 거 없지.
간지 물공 세트야. 어.
잘 먹는다.
After you're done eating, you can have a little orange juice, okay?
오.
바쁘지, 한국 와도. 또 일정에 일정에 계속.
바쁘지?
치킨 맛있다.
달콤해.
진짜? 어, 달콤해. 맛있어.
아!
미국 가면 못 먹어.
잘 먹는다. 서울이 갖고 맨날 그 냉장고에 사진 다 붙여놨거든.
진짜 한국 다시 돌아올 거야.
우리 그 사진 찍은 거랑.
Little bite. Take a little bite.
시베리아 오늘 완전 개 탔네. 어?
표정 봐, 귀여워.
이야.
There's a bone in there, okay?
평소 잘 먹은 거 밖에 나가서 먹을 수밖에 없다 그냥.
아우.
근데 미국 자체도 딸기 우유가 있잖아, 없나?
I never seen strawberry milk.
You can buy strawberry syrup though and make it.
시럽으로 만들 수는 있다는데. 근데 딸기 우유는
아.
Like you, chocolate syrup's common too, like chocolate syrup.
없지.
딸기우유 맛있어.
딸기 많이 먹어.
응.
집에도 막.
Oh, coffee delivery. Oh, what is that? Is it coffee?
커피. Yeah.
In cans? Whoa.
아, 색다르겠다. 미국에서는 또 이런 게
Mmm.
이거 안 해.
없으니까.
그냥 다 버려. 한 번에.
어, 넣어버려, 넣어버려, 넣어버려.
Cool.
고 읍천리.
이렇게. 옥천리.
이게 기계가 따로 있나 보네, 이게.
이거 딱 넣고 이렇게 하면 칙 이렇게 돼.
오.
Yeah, they just have a little machine.
다 좋아하지 뭐.
짠! 입 너무 매력있어.
어, 귀여워.
아, 이렇게 마시니까 또 뭔가 다르네, 감성이.
한국도 많이 바뀌었지, 이런 거 보니까.
다 배달.
배달?
다 배달.
배달료 따로 따로 받나?
어.
잘 지냈나?
야,
잘 지냈지?
이야.
저 욱한 눈이라.
<laughs>
서준이.
서준이.
서준이. 비야, 여기 인사해. 서준이 안녕 해봐.
선생님 안녕 인사해줘.
안녕.
안녕.
친구야.
서준아, 저기 들어볼래?
안녕, 친구들아.
애기. 애기.
언니. 자, 소개해라, 상혁아.
응?
리더스 병원 팀장.
실장으로 해줘.
실장, <laughs> 실장이가. 아, 니는 그 실장으로 돼 있지?
아, 그 위에 팀장이
어.
정리도 찍어줘라. 구미 발달센터 원장.
원장.
<laughs>
구미에서 작업 치료를 하고 있는 민경입니다.
재미집이.
자기는 저기 나던데.
재미집이.
야.
이거 한번 찍어줘요, 이거. 이거 발바닥.
얼마나 신나게 놀았으면,
열정의 발바닥, 열정의 발바닥.
귀여워.
이요. 와.
비슷하네, 얘도 12.
아, 너무 귀엽다. 잘 가네. <laughs> 친구야, 친구야.
하나, 둘, 셋.
다른 집도 가보자. 이랬. 다른 집도 뭐
어? 누구야?
뒤로 가봐 그럼.
오.
왜요? 자, 이모 손잡고 가볼래? 자, 이모 해줄게.
잘하네?
애들이 잘한다니까.
애들 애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조심히 가.
안녕.
또 봐.
안녕. 다음에 보자.
이사벨 안녕, 잘 가.
오. 안녕. 다음에 봐. 미국으로 놀러와. 안녕.
비 안녕.
친구들 가면 미국 잘 때리나? 아쉽다 이렇게 헤어지니까.
맞아요. 아, 언제나 아쉽죠.
항상.
헤어짐은.
응.
간대. 안녕, 서준아.
아니야.
안녕.
또 놀러 와.
네. 감사합니다. <laughs> 네.
아. 아빠야. 아나 왜 아야. 올라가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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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
I wonder if the...
이거 다
I guess she feels good after her nap.
I think I gotta go.
Well, I think you're alright.
Yeah. Alright, bye. 에헤. 비는 왜 저리 걷노?
우리는 안경을 왔어요. 여기 2D터 안경. 2D터? My eyes are better after I moved to America.
Oh, do they think they're better?
Yeah.
Interesting. And what do you think? These are $5.
What? Really?
Yeah. Are they cute? I mean, $5. It's free. <laughs> Isabel, you're a little lady drinking tea. Mm-hmm.
근데 애집에도 근데 저기
이사벨은 이런 거 한번 써보긴 할래?
네. 빨간색이 더 좋을 거야.
써봐요.
아, 안경 쓰고 싶어.
안경 끼면 불편해서 나중에 벗고 싶어 할 거야. 아빠는 안 쓰고 싶어. 오.
그래도 써야 돼?
Look, huh? Look at 이사벨. <laughs>
응.
커요. 어른들 거라서, 그지?
아닌데.
아니야? 여기 저 2D터 안경. 안녕하세요. 이 되게 가벼워.
제가 좀 각도를 낮추고 했거든요.
네.
Oh, mom's not ready yet?
Yeah, no, it's not. Yeah, mom's not.
혹시 불편하면 연락 주세요.
네.
예, 안녕하세요.
Okay, I don't know. Maybe it's too big for me. My glass.
They're cute. I like them. 좋아요?
할머니 최고.
할머니 최고래.
Baby, you want me to cut it?
할머니 최고.
Baby, you want me to cut it for you?
이 주문을 어제 했는데 지금 아침 새벽에 도착했다 하네요. 와, 이 대박인데? 금방 도착하네. 아, I think 이거 감인가 보네요. 어제 주문했던 거. 샐러드야? 저희 누나가 이렇게 주문을 해줬어요. 이사벨이 맛있게 먹으라고.
맛있겠다.
맛있겠지.
맛있겠지?
응.
딸기.
알겠어.
이거 좀 녹았네.
Don't eat the seed, Isabel.
아빠 건 좀 녹았어? 내 건 아니야. 나 건 추워.
You got it.
맛있어, 비야?
응. 아빠 뭐하나? Mommy, now I can.
네.
We gotta use the phone.
He's careful like you.
Yeah.
이거.
So I paid 15,000원. It looks okay. 삼성 이어폰이랑 그 핸드폰 홀더가 들어있네요. 득템인데 득템 이것도.
정말 귀여운데?
그지? Oh, look at that.
Oh, that's pretty though.
Yeah, there is a new apartment too, and there is a new apartment. 하나, 둘, 셋.
아이고, 아이고 보자. 뭐하노?
냠냠냠.
먹어라.
찹쌀떡.
가지고 서리가 시부가 서리가 뭐라. 아이고,
<laughs> 잘 먹는다.
입이
예. 네.
예. 그것도 띠 서울 하지도 않아다.
손 여기
성장 들어가니까네. 손 고가 막 꽉 맥히가지고. 그래가지고 먼저 봤는데 아이고 안 되겠다. 이거 째 보니까 하도 힘이 들어가지고 그걸 좀 먹어라. 참 샀다.
맛있다.
뭐 뭉개는
여보세요? 아, 우리 나와 있다 이미. 어. 예.
You don't eat those goldfish, do you?
No, it's for the just see. Yeah.
It's fish store.
Fish store, yeah. It's not for
Korea? I don't know if it's fish store.
감사합니다.
이거 애들 줘라.
Oh my God, it's a lot of presents.
이거는
안녕. 이사벨이 어제 너무 재밌었다고.
재밌었어, 다행이다.
재밌었어.
재밌었어. 이모는 이사벨이랑 비 봐서 좋았어.
건강하게 잘 보내고.
네.
유튜브 자주 볼게.
<laughs> 안녕, 선이 안녕. 다음에 봐. 빠빠이.
이사벨 안녕.
이사벨 빠빠이.
안녕하기.
안녕하기. <laughs> 네, 들어가세요. 이야, 이 버선 신었네. 할머니 버선. 스머프야?
She looks like a Smurf? Yeah.
대박. 어? 으이씨.
이야.
이거 그래야지 잡아들여 또.
Do fashion show.
할머니 안 하나? 으쌰. 그래, 착하다.
할머니.
언니라서 참 착하다. 동생보다가 더 착해.
사랑해요.
사랑해요.
사랑해요. 아이고, 내 좀 앉자. 앉자.
이거
어.
이래가 집에나 보자. 그래, 가그들랑 아들도 잘 키우고, 이제 언제 저거 둘이 가지고 이 난리를 지긴데 이 서이다만 이제 오겠나 이거. 그렇지. 그래도 아들 잘 키우고 그래 잘 살아. <laughs> 이제 좀 있으면 집에 갈 거야.
지 세상이 지 세상이야. 아유. 빠빠이. <laughs>
순도가 우리 가게.
깨요 이제.
어야.
네.
안녕. 이제 가거라이. 뭐라 잘 가거라이.
네, 들어가세요. 네.
뭐야.
네.
아이고 아들 데리고 살자마 이제 다 걸어걸어 사는 거야.
그렇죠.
<laughs> 어서 가라.
네. 알겠습니다.
이거는 매실 애기다.
아우, 이 들고 갈 수 있겠나 모르겠다.
저거는 이제 음식 할 때 먹어도 되는데 배 타고 갈 때 한 방울씩. 요거는 참기름이고.
할비 오셨다.
안녕.
안아줘요.
아침.
<laughs>
오케이. 이리 와봐.
Yeah. 시간이 좀 필요해. 많이 컸지? 이사벨 쪼매날 때 봤는데 기억 안 나지, 할아버지? 그지?
야.
아니, 뭐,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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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됐다. 감사합니다. 이사벨 인사해야지. 감사합니다.
아니네.
네.
<laughs> 벚꽃. <laughs>
아빠, 이거 들어주세요.
왼쪽, 오른쪽. 어이.
Don't go on the road, okay?
안녕. 응?
동네 전빵. What's that? Yeah.
Oh.
Ooh, milk bar. I'm gonna get milk bar.
Oh, I like that too.
Yeah, I'm gonna get milk bar.
Oh, they have a lot of new ice cream.
There's peach one.
Wow, looks good. I want to try everything.
맛있겠다.
Ice cream.
먹고 싶다.
사가지고 먹자. 아.
Very trusting.
So we have a four, right?
Yeah. Oh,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I have this one.
Yeah, look at the All right, I know.
Yeah. 이야, 이사벨.
Don't drop it.
<laughs> 감사합니다. 예. 안녕히 계세요.
Baby.
아까 먹어볼까?
Okay.
It's good?
Yeah. I miss the milk flavor. We don't have milk flavor in America.
This is 달고나 flavor? I don't know. It's a caramel 달고나.
Yep.
다음에 또 먹을 거야?
네. 다음에는 이거 또 먹을 거야.
All the kids cafe is closed today.
Yeah. Is today a holiday?
와.
왜 이렇게 저기 밤에서 저기 아빠 뭐야? 아빠 뭐야?
그거 강인데 물이야, 물.
When we're in Seoul, next time I see the one for barbecue.
누리마을 감자탕.
어?
놀아도 돼.
Why don't you make a normal
가서 놀아도 돼.
네.
가서 놀래?
네.
It's awesome. You can check your kids. Is it safe or not? It's amazing.
Do you want to play?
뭐 하는 거야?
안녕. 해, 안녕.
안녕해.
<laughs>
얘는 몇 살이에요?
2살, 2살.
우리는 6살이에요.
6살이야? 이야.
이 가족인데 올라가.
잘 노네. Huh?
Do you know what this is? Spine?
I think it's fine, yeah. It's pretty good.
I don't think Americans eat this.
안녕.
But I thought this was a cafe. I was gonna go here. I guess I would have just
이제 집에 갈 거야, 비. 이리 와. 이제 갈까? 간다. 우와! 집에 가자. 이리 와. 가자, 집에 가자. 이리 와. 그치? 재밌었지? 배도 부르지? 집에 가자.
너무 젊어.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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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이봐, 막, 저건 막 달려나가나요. 어휴.
잘해, 손잡고 가자.
이리 갔다, 저리 갔다.
손잡자. 안 잡을 거야? 엄마 말로는 하다가
어디 가노? 술 취했다, 진짜.
배고파. 술 한잔 했지요? 아가씨? 아이고, 가자, 가서.
으짜.
아이고, 잘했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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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빠.
나비야, 비비 날라 오늘은. 고생이다, 왔다 갔다.
아이, 잘 자.
너무 멀어가지고 엄마가 못 가겠다. 저 서울에 와. 서울에 이사 와. <laughs> 예.
This is the last day of in 대구?
Yeah. And last day with comfortable house.
Yeah. Look at this, a lot of trashes.